구원의감격교회 말씀 묵상입니다. 오늘도 귀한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구 장 이 절에서 십삼 절입니다.
오늘의 말씀. 엿새 후에 예수께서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시고 따로 높은 산에 올라가셨더니 그들 앞에서 변형되사 그 옷이 광채가 나며 세상에서 빨래하는 자가 그렇게 희게 할 수 없을 만큼 매우 희어졌더라. 이에 엘리야가 모세와 함께 그들에게 나타나 예수와 더불어 말하거늘 베드로가 예수께 고하되 랍비여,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우리가 초막 셋을 짓되 하나는 주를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하사이다 하니, 이는 그들이 몹시 무서워함으로 그가 무슨 말을 할지 알지 못함이더라. 마침 구름이 와서 그들을 덮으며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하는지라. 문득 둘러보니 아무도 보이지 아니하고 오직 예수와 자기들 뿐이었더라. 그들이 산에서 내려올 때에 예수께서 경고하시되 인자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날 때까지는 본 것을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하시니, 그들이 이 말씀을 마음에 두며 서로 문의하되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는 것이 무엇일까 하고, 이에 예수께 묻자와 이르되 어찌하여 서기관들이 엘리야가 먼저 와야 하리라 하나이까? 이르시되 엘리야가 과연 먼저 와서 모든 것을 회복하거니와 어찌 인자에 대하여 기록하기를 많은 고난을 받고 멸시를 당하리라 하였느냐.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엘리야가 왔으되 기록된 바와 같이 사람들이 함부로 대우하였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어, 은혜의 자리로라는 제목으로 새벽 영상 어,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부터 이제 일주일 동안 부흥회가 시작됩니다. 어, 시간 시간 꼭 참석하셔서, 가능하면 자녀들과 함께 참석하셔서 하나님이 내게 주시고 우리 가정에 주시고 우리 일터에 주시는 음성 듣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제가 좋아하는 말씀, 나를 사랑하는 자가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라. 간절한 마음으로 우리 함께 부흥의 예배 자리에 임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본문에 보니까 예수님이 제자 세 명, 베드로, 요한, 야고보 데리고 산에 올라가셨습니다.
어, 죽음을 앞두시고 기도하러 올라가셨죠. 그런데 어느 시점에 보니까 예수님의 모습이 변형됐대요. 어떤 모습인지는 정확히 나와 있지 않지만 본문 삼 절에 보니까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 옷이 광채가 나며 세상에서 빨래하는 자가 그렇게 희게 할 수 없을 만큼 매우 희어졌더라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제자들이 너무 놀랐어요. 게다가 분명히 혼자 하셨는데 어, 이렇게 보니까 엘리야 같은 분도 계시고 모세 같은 분도 계셨다라고 얘기했죠. 더 놀라웠던 게 뭐냐면 어, 본문에는 나와 있지 않은데 병행 구절인 누가복음 구 장 삼십이 절에 보면 이렇습니다. 베드로와 및 함께 있는 자들이 깊이 졸다가 온전히 깨어나 예수의 영광과 함께 선 두 사람을 보더니 자다가 깼대요. 자다가 깨니까 아마 더 놀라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이 자리는 사실 굉장히 진지한 자리거든요. 왜냐하면 바로 어제 큐티 본문이죠. 예수님이 이미 죽으실 것을 말씀하신 상태입니다. 베드로가 말리자 베드로에게 이렇게 얘기하셨죠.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않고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구나 라고 혼내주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이런 무게 있는 말씀도 음, 하셨죠. 나를 따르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따를 것이라. 그러니까 분위기가 굉장히 어, 좀 무겁다고 해야 될까, 엄숙하다고 해야 될까, 그런 분위기였습니다. 그런 중에 예수님은 제자 세 명만 픽하셔서 산에 데려가셨는데 그 제자들이 졸았다고 얘기하고 있는 거죠. 그게 제자들의 모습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인류를 위해 질 십자가를 앞두고 계셨는데 제자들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오 절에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예수님은 계속 십자가와 부활에 대해서 말씀하셨는데 제자들을 십 절에 보니까 그들이 이 말씀을 마음에 두며 서로 문의하되 죽는 자 가운데서 살아나는 것이 무엇일까? 그러니까 전혀 예수님과는 동떨어진 제자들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제 내가 예수님이라면, 제가 예수님이라면 열 받는 거죠. 어, 이것들 때문에 내가, 어, 지금까지 있었나, 이런 마음이 들 정도입니다. 함량미달입니다. 어, 손뼉도 맞아야 소리가 나는 법인데 전혀 소리가 나지 않는 상황이죠. 제자들의 모습이 꼭 우리 모습 같습니다. 늘 그렇듯이 우리 모습 같습니다. 예수님을 따르기로 한 지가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우리 교회는 제자대학 양육반, 여러 훈련들. 그러나 주님과 우리가 손바닥이 맞나 싶으면 맞지 않는 것처럼 여겨질 때도 너무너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랬을까요? 어느 목사님은 어, 작은 예수라는 말 함부로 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어떻게 인간이 작은 예수가 될 수 있냐고 말씀하셨습니다. 흉내 조금 내는 거 가지고 예수가 될 수 있냐? 맞죠. 우리 같은 죄인이 어떻게 예수가 될 수 있겠습니까? 어, 은혜로 구원을 주, 주셨다라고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은혜로 구원을 주신 이유가 뭐겠습니까? 어차피 행위로는 안 되기 때문이죠. 사실 우리에게 더 어울리는 말은 제가 좋아하는 표현인데 하나님을 사랑하라가 아니라 하나님은 사랑이시라라는 말이 우리에게는 어울립니다. 솔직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해봤자 얼마나 깊이 사랑하겠습니까? 그래서 사실은 하나님을 사랑하라라는 말도 우리에게는 어울리지 않고 하나님이 사랑이시라는 말씀을 그냥 깨닫는, 그냥 감사하는 그 수준에서 우리가 살아야 되는 것이 맞지 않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 제자들에게 하나님이 아버지가 말씀하셨습니다. 칠 절 마침 구름이 와서 그들을 덮으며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하는지라. 그의 말을 어떻게 하래요? 들으래요. 뭐 하려고 하지 말고 들으라고 말합니다. 주님이 십자가를 지실 것이기 때문에 너희도 뭔가 소품도 좀 정리하고 그런 거 하는 것이 아니라 들으래요. 그게 우리가 할 수 있는 거래요. 유명한 얘기죠. 성경을 한마디로 말하면 하나님의 I love you 고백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의 I love you라는 말을 듣고 우리가 반응하는 것은 우리가 잘 아는 me too입니다. 저도요, 하나님. 이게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인 거죠. 하나님의 사랑을 아는 것, 깨닫는 것, 내가 뭘 하는 게 아니라 그저 하나님의 은혜의 자리에 나가는 것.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를 주실 거라 믿고 사모하며 나가는 것. 저는 신앙의 결단이라는 말을 참 좋아합니다. 그러나 그것보다 더 강력한 말은 은혜의 자리로 가자라는 것입니다. 예배해야 되기 때문에 예배하는 것이 아니라 예배하고 싶어서 예배할 수 있는 것. 순종하고 싶어서, 봉사하고 싶어서. 뭐 같은 말이지만 우리가 그분을 온전히 사랑하는 것이 가능하겠습니까? 어, 어느 형과 동생이 말싸움을 했습니다. 동생이 형한테 이제 못되게 말을 했던 모양이에요. 형이 한마디 합니다. 너 그러면 아버지 사랑 못 받는다.
그 말을 아버지가 옆방에서 듣다가 밖으로 나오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아버지 사랑은 그런 거 아니다. 예쁜 짓 하면 기쁜 마음으로 사랑하고 미운 짓 하면 아픈 마음으로 사랑하는 거. 그게 아빠 사랑이야. 사랑엔 변함이 없어. 동생이 나가면서 한마디 했대요. 봐. 이 당당함은 어디에서 왔을까? 은혜를 알기 때문이죠. 사랑을 알기 때문이죠. 우리에게 필요한 게 이게 아닐까 싶습니다. 은혜를 모르는 상태에서, 깨닫지 못한 상태에서, 사랑이 바닥난 상태에서 주의 일을 하려고 하니까 우리에게 문제가 생긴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가 부르는 찬양 중에 제가 좋아하는 찬양, 나 주님의 기쁨 되기 원하네. 저는 이 찬양 참 좋아하거든요. 그러나 그것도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온전히 깨닫지 못한 상태에서는 율법이 되죠. 내가 주님의 기쁨을, 그 기쁨이 어떻게 될 수 있겠습니까? 그 은혜를 모르는데. 오늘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의 자리로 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은혜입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사랑입니다. 그저 하나님의 사랑이시라는 것을 깨닫는 것. 내가 해봤자 뭘 얼마나 하겠습니까? 그래서 이번 부흥회 때도 그냥 가난한 마음으로, 낮은 마음으로 하나님 오늘도 은혜 주실 건가요? 그 마음으로 와서 앉아있으면 하나님께서 어떤 분이신지 깨닫게 해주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때로는 주를 위해 뭔가를 하기를 원하지만 그 마음이 너무나도 귀하고 필요하지만 행여나 우리 마음에 은혜를 향한 그 은혜가 사랑이 바닥나 있다면 그것 먼저 채울 수 있도록 은혜 도하여 주시옵소서. 깨닫지 못하는 제자들에게 들으라 먼저 말씀하신 주님, 오늘도 우리가 주의 말씀을 듣고 주의 은혜 깨닫고 주의 사랑 깨닫고 주의 일에 동참할 수 있도록 은혜 도하여 주시옵소서. 이번 한 주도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은혜의 자리에 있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